안녕하세요. 진짜 이건 말 안 하면 제 몸에 곰팡이 생길 것 같아서요. 이건 작년에 제가 강원도 쪽으로 혼자 여행 갔을 때 일이에요. 혼자 떠나는 여행 좋아하거든요. 에어비앤비 하나 잡아놓고 카메라 하나 들고 다니면서 그냥 찍고 걷고 먹고 진짜 자유 그 자체. 제가 묵은 숙소 근처에 등산로가 하나 있었는데 아주 유명한 산도 아니고 사람 많은 코스도 아니었어요. 오히려 사람 없고 조용해서 좋겠다 싶었죠. 낮에 올라갈 땐 아무 문제 없었어요. 트레킹로도 정비 잘 돼 있고 경치도 좋고. 문제는 내려올 때였어요. 제가 사진 찍느라 시간을 너무 썼는지 해가 졌더라고요. 산이라 그런가 해 지는 속도가 미쳤어요. 진짜 영화처럼. 딱 삼 분 사이에 주황빛에서 완전 어둠으로. 후레쉬도 켜고 폰도 켰는데 그 어둠이라는 게 그냥 어두운 거랑은 다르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게 어두운 길을 조심조심 내려오고 있는데 저 멀리서 뭔가가 슥 지나가는 게 보였어요. 진짜 순간적으로 어, 사람인가 싶었거든요. 근데 자세히 보니까 멧돼지였어요. 아니, 멧돼지인데 이상하게 사람처럼 생겼다고 해야 하나? 몸은 멧돼지인데 뒷다리로 서 있는 느낌이었어요. 앞발도 그냥 앞발이 아니라 손처럼 휘저기고 있었고, 그리고 결정적으로 눈을 마주쳤는데 걔가 씩 웃었어요. 진짜. 전 그때 등산용 지팡이도 놓쳤고 너무 놀라서 뒤로 넘어질 뻔했어요. 근데 그 멧돼지 그냥 제 옆을 슥 지나가더니 마치 산길을 걷듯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. 전 솔직히 그날은 내가 너무 피곤했구나 이러고 넘기려 했어요. 근데 문제는 그 이후에 그걸 또 봤다는 겁니다. 숙소 근처 편의점 갈 때, 숙소 뒷산에서 산새 소리 들을 때, 심지어 제가 창밖을 멍하니 보던 어느 밤에도 똑같이 생긴 그 멧돼지 같은 형체가 저를 보다가 사라지는 거예요. 너무 이상해서 결국 전 마을 쪽으로 나가 카페 사장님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. 혹시 여기 산에 멧돼지 많아요? 근데 사장님은 멧돼지 얘기 나오자 딱 표정이 굳더라고요. 여긴 멧돼지 자주 안 나와요. 근처는 거의 다 사람 손 탄 데라. 그래서 전 그냥 아 예 하고 고개 끄덕이다가 마을에 오래 사신 분 없냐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사장님이 아 그럼 저기 버스 정류장 옆 작은 구멍가게 있거든요. 거기 할아버지 여긴 거의 칠십 년 넘게 사셨어요. 라고 알려주셔서 전 바로 달려갔죠. 구멍가게 진짜 작았어요. 라면 몇 개, 음료수 몇 병 정도. 근데 그 안에 진짜 할아버지가 앉아 계셨어요. 저는 인사하고 저 이상한 거 봤는데요 하면서 멧돼지 얘기를 꺼냈죠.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딱 고개를 숙이시더니 제 눈을 딱 쳐다보며 그러셨어요. 개 봤으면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되는 거요. 왜요?
걔는 산에 묻힌 그 사람이 다시 온 거요. 원래 사람인데 죽기 전에 멧돼지 가죽을 쓰고 도망쳤거든. 그래서 지금은 사람처럼 멧돼지처럼 흉내 내는 거지. 전 진짜 그 말 듣고 소름이 쫙 끼쳤어요. 그럼 그 사람은 왜 그래요? 할아버지가 말하길 옛날에 이 마을에서 살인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범인이 경찰한테 안 잡히고 멧돼지 잡는다고 산에 들어가서 그 멧돼지 가죽을 뒤집어 쓴 채로 사라졌대. 근데 산은 그런 걸 품고 있질 못해. 그래서 지금도 걔는 자기 몸을 어디서 찾고 있는 거지. 저는 그 얘기 듣고 그냥 숙소 돌아와서 다음날 바로 짐 쌌어요. 그리고 지금 이 사연 쓰면서도 솔직히 창밖 어둠에 뭐가 있는 것 같아서 못 보겠어요. 혹시라도 산에 가서 사람 같은 멧돼지를 본 분이 있다면 그냥 모른 척 하세요. 걔는 아직도 자기 가죽을 찾고 있을지 모르니까요. 스리일은 여러분의 사연을 받습니다. 이상 스리일이었습니다.